어, 한 사십 분 정도? 어, 한 삼, 사십 분 정도 뭐 할 것 같은데, 길면 조금 더 시간이 여유가 된다면 더 할 수도 있어요. 어떻게 뭐 짧게 할까요? 어, 길게 해요? 저도 집에 가야죠. 아, 안 돼요? 왜 저를 집에 못 가게 만드시는 거죠? <laughs> 자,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유는 토크 콘서트입니다. 어, 약 한 시간 정도를 한다고 생각을 하면 좀 경직된 상태에서 이야기를 나누면 몸도 피곤하고 좀 안 좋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앉아 계시는 좌석이 조금 불편할 수도 있더라도 어, 즐거운 마음으로 함께 해 주십사 하고 이렇게 올라왔어요. 자, 우선 깍지를 한번 껴볼까요? 자, 앞으로 쭉 한번 밀어보세요. 그리고 위로 쭉 올려보세요. 자, 왼쪽으로 쭉, 왼쪽 오른쪽 모르면 앞사람 보고 따라하면 돼요. 자, 제자리로. 자, 반대로 쭉. 자, 이제 어깨 한번 돌리시고. 자, 반대로 돌리시고. 자, 여러분들이 얼마나 집중력이 좋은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시작. 어, 틀리면 잡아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두 번 시작. 오, 천재인데요? 박수 세 번 시작. 어, 이제 집중이 된 것 같아요. 자, 어, 계속 제가 서서 진행을 했는데 토크 콘서트니까 앉아서 진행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만 편안하게 앉아서 하는 것을 못 보겠어요. 저도 좀 앉아도 되죠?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시작 전에 제가 어, 만나서 이야기를 잠깐 미팅을 했었는데 확실하게 열린 마음을 가지신 분 같아요. 어, 앉아 계시는 분들과 함께 공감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 소개를 했을 때는 여러분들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기다린 만큼 더 큰 박수로 맞이해주면 본인이 알고 있는 걸 더 많이 이렇게 뿜어내 주실 것 같습니다. 자, 열정 하나로 또 함께 해주시는 분이시죠. 우리 청춘유리 토크 콘서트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우후! 야. 어, 부럽다. 나 올라올 때 아무도 이렇게 박수를 안 쳐줬는데. 예. 자, 기다린 만큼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laughs> 자.